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907 기후정의 행진 광고를 불허한 서울교통공사 납득할 수 없습니다. 최근 서울교통공사가 907 기후정의 행진 홍보팀에서 신청한 지하철 광고를 의견 광고라 승인할 수 없다는 통보를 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사회적 합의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사안에 대해 의견을 진술하는 의견 광고 게재를 중단하고 있다며 불허를 통보한 것인데 시민들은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서울교통공사에 묻겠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기후위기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정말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대통령 직속으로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2050 탄소 중립 녹색성장위원회를 왜 구성했겠습니까? 특히 907 기후정의 행진 조직위원회 홍보팀에서는 지하철 열차 내 광고를 하려면 심의를 거쳐야 한다는 사실을 사전에 인지했고 행진의 주장, 요구안 등을 담지 않은 정보 공유용 홍보물을 특별히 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광고의 문구는 기후가 아니라 네모를 바꾸자. 9월 7일 오후 3시 강남역 일대에서 확인하세요 라는 내용이 전부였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이 문구에서 어떤 의견이 보이십니까? 오히려 서울교통공사가 어떤 왜곡된 시각으로 해당 의제와 해당 조직위원회를 바라보는 의견이 있는 것 아닌가 되묻고 싶습니다. 서울교통공사가 의견 광고라고 승인 불허를 멋대로 재단하는 것은 상위법에도 어긋납니다. 명확한 근거 없이 자의적 잣대 들이대지 마십시오. 더불어 많은 시민이 이용하는 지하철의 공간은 시민들의 공론장 기능을 해야 합니다. 공론장답게 우리의 삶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내용이 더 많이 나눠지도록 보장하십시오. 기후위기가 우리 삶에 너무나도 가깝게 확인됩니다. 기후정의 실천은 우리의 생존을 위해 함께 풀어야 하는 시급한 숙제입니다. 서울교통공사는 현 시대에 뒤떨어지는 인식을 개선하고 시민들과 협력하여 기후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고민하십시오. 그것이 시민들의 이동권을 책임지는 공기업의 사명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